야, 오늘 배그 같이 하자.
안 해. 너 못하잖아.
야, 오늘 치킨 먹을 수 있다고.
어쩌라고, 끊어.
아, 솔로는 돌려야겠다. 오늘은 꼭 치킨 먹겠어. 어, 뭐야? 방어가 사라졌다고? 그럼 이제 애들 거의 다 한 방이겠네? 아싸! 빨리 들어가야지. 저 아무도 안 내렸네? 우선 파밍하러 가야겠다.
어?
어?
아이씨.
아이씨.
응? 아씨, 아, 총알.
아이씨, 내 총!
넌 총알 먹으면 뒤졌다.
어? 아니, 넌 내가 지금 주먹으로 죽인다.
일로 와, 뚝배기 깨줄라니까.
아이씨, 망했다.
어? 얘네 바본가? 총도 없이 뭐 하는 거야? 뭐야? 먹을 것도 없잖아. 어? 보급이다. 보급 먹으러 가야지.
아, 뭐야. 아이템이 없어. 어? 뭐야? 가방 발견. 어? 뭐야? 총까지? 아, 이제 자기장 한번 봐볼까? 자기장 안 좋네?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겠다.
아, 쟤만 죽이면 되는데. 총도 권총밖에 없고.
아씨, 하필 총도 제일 구린 리볼버인데. 그래도 방어구 없어져서 리볼버면 민머리 그냥 한 방이니까 너 머리 한 번만 내밀어라.
아니야, 그래도 내가 이길 수 있어. 머리 딱 한 번만 내밀어라. 딱 한 번만. 아씨, 왜 이렇게 맞아? 내 에임 실화야? 아. 이번엔 기필코 맞힌다.
아씨, 이제 총알도 마지막인데. 아씨.
어? 아, 좋은데? 어? 아, 길리. 좋았어. 애들 잡으러 가볼까?
아, 자기장 가서 빨리 가야 되는데.
아, 두 발?
아, 맞다. 나 수류탄 있었지?
아, 근데 어차피 쟤 자기장 때문에 와야 되니까 그냥 기다렸다 죽여야겠다.
1, 2, 3. 잘 가라!
어?
좋았어. 아, 다행이다.
좋아, 자기장에 들어왔다. 아무도 없는 것 같네?
사과 같은 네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 눈도 반짝 코도 반짝 네 머리도 반. 아, 뭐 쓸모있는 템이 없네?
길리가 좋긴 좋네. 아무도 못 알아보고. 마지막 남은 한 명 잡으러 가볼까?
아, 마지막 한 명 어디 있는 거야? 아, 마지막 자기장인데.
어? 오케이. 마지막 남은 놈 찾았고.
아씨, 어디 있는 거야? 아, 뭐야, 없는데? 설마 길리 슈트인가?
아, 놓쳤네. 근데 어디인지 모르는 것 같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나오면 죽여야겠다.
그럼 설마 저기에 숨어있는 건가? 에라, 모르겠다! 와, 진짜 저기 있었어?